여기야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 앞쪽을 정찰한다.
골드피스 다 밀고 지금 엘리넬도 밀고.
론 깔 수 있으면 밖에서 사냥하는 게 더 빠른데.
요루.
아니 요루 이 스킬 깔잖아.
응.
그럼 대기 시간 동안이 쿨 타임 줄어드는 게 난 너무 마음에 안 들어.
아, 그거?
조심해.
씨발 미쳤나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아니 상대 세이지 신이야. 하면 5천억.
어머나. 세르니오. 아니 나 킬이 없는데 먹을게.
보여주나?
근데 톡톡?
페이크 페이크.
아 그거 내가 먹으려고 피킹한 건데.
야미.
맛있는 열매만.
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산가리 보여주나?
와 이렇게
아 뭐야? 아니 발소리 어떻게 맞추는 거야 이거.
내가 미안하다.
나 살리면?
안 미안. 살리겠다. 내가 살릴 것 같아?
네.
아, 말 걸어가지고 살리러 갈걸.
잘 맞추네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레이즈 방금 방금 대시 쓴 줄? 살려줘. 살려줘. 아, 개뽀에 터졌다.
아, 내 눈. 걸어 걸어.
먹어줘, 롱 먹어줘.
걸어 걸어 걸어.
넌 먹었어, 넌 먹었어.
존나 많아. 여기 존나 많아 여기 앞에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히려 방심해, 오히려 내가 롱으로 뛰니까.
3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그?
똥 맞았네.
아니.
친구 미안.
마샬에 바로 버려버려. 어, 설치 못한다.
가디언들이 셰리프.
최강 쌍가리 보여주세요. 그거 하자.
시원하다.
카메라 있다. 내가 그냥 다 깨줄게.
이쪽이야.
해체하고 있어? 소리 나?
끝내.
야미.
아, 소리 못 들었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나 근데 샷건이라서.
무조건 뒤돌 것 같은데 한 명.
오, 모임 모임 모임.
너무 총이 없어 지금.
아, 그냥 버텨라.
딱이다 딱이다. 야, 내 게임임 이거 내 게임임.
직무 여기
버텨 버텨 버텨.
씨발 쌍가리 어디가?
내 게임임 버텨.
오른쪽 쌍가리 오른쪽.
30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쌍가리 씨발.
공 대줄 사람.
<laughs> 성훈이 죽을 뻔했다. 성훈이 구해줘.
이건 이터도 못 맞춰.
뭐하는 2000년이 지났다.
아 씨발. 위에 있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나 중문에 있는 세이지 보고 놀라가지고.
시작이다.
성훈이 구해줘.
이건 이터도 못 맞춰. 뭐야,
뭐하는
출동. 날린다.
맞아?
에이 에이. 설치한다 설치한다.
스파이크 설치.
뭐야? 사기당했다.
출동.
뭐야?
한번 빌렸습니다.
날린다. 시야 차단.
어.
니가 당했다.
모임 이거.
계속 계속 깨어져.
맛있지 동호야.
아 뭐야? 앞으로
모임 이거 몇 번을 쏜 거야 이게.
어 잠깐만.
실명 성공.
어.
사냥 시작. 늑대가 당했다.
아, 내
찍혔는데? 방금 여기 핑 찍혔다. 네, 나 총 먹으러 감.
아 이거 가지 마세요. <laughs> 동생이 좋을 듯.
같이 가는
여기 회복 중이야.
피지컬이라면?
의료선 의료선 의료선.
<laughs> 의료선 뭐야?
아, 지나오면 뒤질 것 같은데?
사냥 시간이야.
대체 딸피.
난 날린 실명.
밑에 중문에서도 들어올 듯.
중문은 막히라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야 확보 중. 적을 발견했다.
어, 뭐냐고. 소바 딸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메인 쪽에서 라스트 메인이었어. 근데 들어왔을 수도 있어. 몰라.
들어왔어.
왼쪽.
들어왔다.
오, 깜짝이야, 뭐야.
소바 집중해.
오, 잘하네.
뭐 하는 거야? 우와.
헤헤헤헤헤.
아니야, 이거 빨간색 불 나도 잡으면 되는데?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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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빨간색 되고 한 1초 안에 잡아도 돼.
안돼 안돼.
안 될 것 같긴 했다.
죽기 전에 죽이는 거야.
근데 그냥 하지. 어차피 죽는데.
알겠지?
이거 화살만 까딱까딱 움직이네.
죽음을 두려워하고 앞으로 가지 않은 자.
떨어뜨렸다. 잘 자라 형제.
오. 오. 와, <laughs> 잘 쐈는데.
이거를 일산에서 보여줬으면 잘라먹죠, 그러면?
어디 놀아.
아야, 나 마우스가 안 올라가.
이거 그냥 천천히 잘라먹고.
헐.
스파이크 내려놨다.
하나라도 빼면
알아볼까?
안 텐데.
야야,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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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스파이크가 B
너무스팀 네가 영웅이라면 한 번만 해줘.
한 명 남았습니다.
한 번만 해줘.
Heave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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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ven.
찌릿할 거다. 안타깝겠는데.
뭐임?
야, 세 바퀴 더 돌아. 세 바퀴 더 돌아. 세 바퀴 더 돌아.
스프레이는
제발 죽지들 마.
뛰지 마라. 야, 왜
쓸모없는 녀석. 쓰러뜨려. 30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이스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좋았다.
나이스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온다. B로 들어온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성현아, 맡긴다.
이걸 봐주네.
어디로 가는 거야 계속.
아니 동호 이걸 봐줘.
사냥 시간이야.
야미.
권총 옆에 있는데.
네, 출동.
근데 왜 썰 안 해?
시야 차단.
맞춰놓고 안 나가는 거 뭐야? <laughs> 불권빙 왜 쓰냐고.
위협빙.
도망가잖아.
30초 남았습니다.
뭐야? 뭐야?
실명 성공.
왜 막?
한 발.
뭐함?
나이스.
영호.
수비팀 승리.
자, 경기는 끝났고 <laughs> 다들 수고했어.
니들이 스카이에 대해 뭘 알아?
야, 역시 믿고 있었다 난.
니들이
난 한 번도 의심한 적 없다.
설치 심리전과 클러치에 대해 뭘 알아 니들이? 한 번이라도 해봤어?
아니, 나는 의심 안 했어. 나는 의심.